우리 회사가 오에스티를 굉장히 제작을 많이 했었거든, 그때 당시. 내일은 사랑 kbs, 결혼 sbs, 서울의 달 mbc, 상계방송국 오에스티를 많이 했어. 학교라는 드라마 있었어, 케이비에스에서. 학교라는 드라마 오에스티도 내가 했고, kbs 거는 그때 당시에 우리가 일 년 동안 통으로 계약을 했어. 우리가 대부분 다 제작을 했지. ost 음악은 좀 특징들이 있어. 어떤 거를 염두에 둬야 되냐면 멜로디가 너무 많이 쪼개지면 사실 몰입이 잘 안 돼. 물론 이제 드라마의 템포가 액션 드라마나 뭐 이래가지고 빠른 곡은 상관이 없는데 발라드 노래들은 콩나물 대가리가 많을수록 불리해. 몰입이 잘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지? 따라디라데라디라다라디라데 뭐 이런 거는 별로 안 좋다는 거지. 따, 따, 따 다다다다다다. 멜로디 되게 길잖아 다. 왜냐면 그림이 가니까. 그림에 묻는데 노래가 너무 많이 들어와 버리면 그거는 실패하는 오에스티야. 노래가 너무 꽂혀버리면 그림이 안 들어오거든. 감독 입장에서 그런 걸 제일 싫어해. 드라마가 살아야 되는데 노래가 살아버리잖아. 그거는 좋은 드라마나 영화 음악이 아니라고 봐. 그런 게 되게 중요하고, 예를 들어서 내가 실연을 당하고 포장마차에 터벅터벅 걸어와가지고 앉아서 소주를 한 잔 먹는데 어느 지점에서부터 음악을 틀 거냐. 내가 털썩 앉아서 한숨을 푹 쉴 때 이때 음악이 딱 걸릴 거냐. 안 그러면 내가 소주잔을 딱 잡았을 때 음악이 걸리느냐. 잡고 한 잔 들이키고 딱 놓을 때, 그리고 버스트 샷이 딱 들어갈 때 음악이 탁 들어오느냐. 다 다르거든. 근데 이게 굉장히 테크니컬한 부분이야. 전문성이 필요한 거지. 내가 그때 그 공부를 많이 한 거야. 어느 타이밍에 이때 잡아주세요, 이때 걸어주세요, 이런 거를 이제 감독한테 내가 아이디어를 주고 그렇게 하면서 나름대로 ost 총감독을 내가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영화 음악이나 드라마 음악은 많이 그때 공부를 했지. 되게 중요해. 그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아요.